안녕하세요. 세연쌤입니다 오늘은 제 57강 모도 꼰준띠보 접속법 시제 첫 번째 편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탈리아어의 여러 가지 시제를 배웠는데 접속법 공부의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먼저 공부했던 직설법 조건법 시제와 비교를 하면서 접속법이 어떤 경우에 쓰이는지 파악하시는 거죠. 저는 꼰준띠보 영상을 총 5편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오늘 그첫 번째로 접속법의 개념과 종류, 그리고 동사 활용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화면 보면서 접속법 시작해 볼게요. 일모도 꼰준띠보 접속법은 결합하다라는 뜻의 동사 꼰준제래에서 유래했고 꼰준띠보 문장은 일반적으로 두 문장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속접속사 깨, 쇠, 꼬매 이하절의 접속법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꼰준티보는 꼰준티보 콘준띠보 프레젠테, 꼰준티보 바사토, 꼰준티보 임페르페토, 꼰준티보 드라파사토자 접속법 현재, 접속법 과거, 접속법 방과거, 접속법 대과거 네 가지의 시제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꼰준티보의 용법 문장에서 어떤 경우에 쓰이는지 볼게요. 여러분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양한 경우에 꼰주띠버가 쓰이죠. 주절의 동사가 자신의 주관적 견해 또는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동사 걱정, 두려움, 불안을 나타내는 동사 희망이나 기대, 의지를 나타내는 동사 개인적인 기분 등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추측이나 가능성을 나타내는 동사 확실함이 부족한 동사 뭐뭐하는 게 적합하다, 맞다 당위성, 타당성을 나타내는 동사 금지나 명령을 나타내는 동사 기타 비인칭 형식의 문장으로 판단, 의견 등을 나타내는 동사 그리고 종속문의 접속사 꼰준띠보는 일반적으로 문장이 두개 이상 연결이 된다고 했죠 당연히 접속사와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그 접속사의 성격 다시 말해 목적절인지 양보절인지 시간절, 조건절 등에 따라 접속사 이하절의 꼰준띠보를 씁니다. 지금은 꼰준띠보의 개념을 중심으로 설명할게요. 나중에 문장에서 예를 들어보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꼰준띠보 개념을 잘 이해하기 위해 직설법과 비교를 해보면 인디카티보 직설법은 확실하고 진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사실적이고 객관적인 행위를 나타낸다면 꼰준띠보 접속법은 자신의 주관적인 견해나 의견, 판단, 그리고 개인적인 감정 상태를 표현하는 시제이기 때문에 불확실하고 주관적인 행위를 나타낼 때 씁니다. 꼰준띠보는 인디카띠보와 대조가 되는 시제입니다. 다음 페이지 볼게요. 꼰준띠보에는 4개의 시제가 있다고 했죠. 제일 먼저 꼰준띠보 프레젠테 접속법 현재 규칙 동사와 아베레셀의 동사부터 볼게요. 자, 우리 아래 엘에 일에 아베에 S L 에다 열어놓고 볼게요. 손준티보 현재도 단순 시제이기 때문에 화면처럼 인칭 변형을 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자 아래 규칙은 어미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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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모, 이, 아떼, 이, 노. 또르나레 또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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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모, 또르니, 아떼, 또르니, 노. 자 엘에는 어미가 아아아 아, 아, 이아모 이아떼 아노 p e r d e r 다 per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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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diamo perdiate perdano 자, 이래는 기본형과 이스코형이 다른 변형을 하는데 자, 먼저 기본형부터 이래는 아아아 아, 이아모 이아떼 아노 에레와 같죠. 도르미레 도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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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미아모, 도르미아테, 도르마노. 자, 이스코형은, 어미가, 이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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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모, 이아테, 이스카노. 카피레, 카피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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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피아모, 카피아테, 카피스카노. 자, 아베레, 에레 불규칙이죠. 자, 아베레, 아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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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아모, 아비아테, 아비아노 자, 아벨의 동사는 직설법 방과거를 제외하고 전부 불규칙이죠. 에셀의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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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모, 시아테, 시야노 동사 변형은 꼭잘 외워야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이번에는 꼰준티보 현재 중 불규칙 동사 변형 볼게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파래, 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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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아모, 파치아노 안다래, 바다, 안디아모, 안디아테, 바다노. 티래, 티카, 티치아모 티치아테, 티카노. 스타래, 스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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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아. 스티아모 스티아테 스티아노 달레 디아, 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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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모 디아테 디아노 자 접속법 현재 불규칙 동사는 일반적으로 직설법에서 불규칙이었던 동사들입니다. 자 우리 나머지도 볼게요. 자 우시레 볼게요. 우시레 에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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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아모 우시아테 에스카노 venire venga, venga venga veniamo veniate venga no sapere sapia, sapia sapia sapiamo sapiate sapiano volere vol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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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liamo voliate Tu vere deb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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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비아모, 노비아테, 네파노, 포테레, 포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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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시아모, 포시아테, 포사노. 불규칙 동사도 잘 외워두셔야 되겠죠. 자, 우리 다음 페이지 볼게요. 이번에는 꼰준티보바사또 접속법 과거 동사 활용 볼게요. 아벨의 피피스는 만주하래, 에셀의 피피스는 안달를 하나씩 볼게요. 접속법 과거는 접속법 현재 아벨의 SLA에 동사의 PP가 오죠. 만자래 아비아 만자또 아비아 만자또 아비아 만자또 아비아모 만자또 아비아떼 만자또 아비아노 만자또 자, 괜찮으세요? 자, 안달를 볼게요. 시야 안다 또 안다 따 시야 안다 또 안다 따 시야 안다 또 안다 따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1, 2, 3인칭 형태가 똑같죠? 접속법 현재 동사는 1, 2, 3인칭이 형태가 같기 때문에 자, 다시 말해 아베레를 보셔도 아비아, 아비아, 아비아 에셀레 시아, 시아, 시아 자, 3인칭까지가 형태가 똑같죠? 괜찮으세요? 자, 시아모 안다띠 안다떼 시아떼 안다띠 안다떼 시아노 안다띠 안다떼 자, SLA PP의 어미는 주어의 성수에 일치해야 한다. 자, 기억나시죠, 여러분? 자, 각 시제의 형태는 달라도 문법 규칙은 같습니다. 접속법 과거는 접속법 현재의 복합 시제이기 때문에 접속법 현재의 아벨의 SLA의 동사의 PP가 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볼게요. 이번에는 다시 단순시제인 접속법 반과거 규칙동사와 아벨의 에셀의 동사 활용 볼게요. 자 아래는 아시, 아시, 아세, 아시모, 아스테, 아세로, 또르나레, 또르나시, 또르나시, 또르나세, 또르나시모, 또르나스테, 또르나세로 자 여러분, 접속법 현재는 1, 2, 3인칭이 또르니, 또르니, 또르니 똑같았는데 반과거는 1, 2인칭만 같죠. 자, 1, 2인칭이 토르나씨토르나씨 3인칭은 토르나세 자, 여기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괜찮으세요? 엘에는 에시, 에시, 에세 에시모, 에스테, 에세로 페르데레 페르데시, 페르데시, 페르데세 페데시모 페르데스테, 페르데세로 자, 이레는 이씨이씨 이세 이시모, 이스테, 이세로 도르미레 도르미시, 도르미시, 도르미세 도르미시모, 도르미스테, 도르미세로 아베레, 에세레 볼게요. 자, 먼저 아베레 아베시, 아베시, 아베세 아베시모, 아베스테, 아베세로 에세레 포시, 포시, 포세 포시모, 포스테, 포세로 접속법도 시제가 4개가 되다 보니 동사 활용 외워야 할 부분이 2개나 있죠. 자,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는 접속법 방과거 불규칙 동사 몇 개만 볼게요. 불규칙이 없어도 어려운데 각 시제마다 불규칙 형태가 있죠. 그래도 꾼준띠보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은 불규칙 때문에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스타레 볼게요. 스테시 스테시 스테세 stesimo, steste, stesero, fare, facesi, facesi, facese, facesimo, faceste, facesero, tire, ticesi, ticesi, ticese, ticesimo, ticeste, ticesero, tare, desi, desi, dese. desimo, teste, tesero, pere, Pevesi, pevesi, pevese, 베베시모베베스테 베베세로. 이제 꼰준 디보 시제 다 왔습니다. 마지막 꼰준 디보 트라파사또 접속법 대과거 볼게요. 꼰준 디보 트라파사또는 방금 배운 꼰준 디보 임페르페토의 복합 시제이기 때문에 형태가 꼰준 디보 임페르페토의 아베레 s l 의 동사의 PP가 오죠. 형태 같이 볼게요. 만주 아래. 제가 항상 복합시제는 근과거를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근과거에서 아벨의 PP를 썼다면 모든 다른 복합시제에서도 아벨의 PP를 씁니다. 자, 만 자리 먼저 볼게요. 아베시 만자또 아베시 만자또 아베세 만자또 아베시모 만자또 아베스테 만자또 아베세로 만자또 괜찮으시죠? 자 그럼 안달해 볼게요. 에셀의 PP를 쓰는 자동사죠. 자 그래서 f o s s e andato andata, f o s s e andato andata, fosse andato andata, fossimo andati andate, fosse andati andate, fossero andati andate s l PP를 쓰는 동사들의 PP의 어미는 주어의 성수에 일치한다. 자이 원칙은 모든 복합시제의 PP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접속법 시제의 형태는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접속법 네 가지 시제의 시제표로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시제표를 보는 연습을 하면 시제 형태를 이해하는 수고로움을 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단순 시제만 외우시면 복합 시제는 형태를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 꼰준띠보 시제표 다시 볼게요. 꼰준띠보 현재 자 아벨의 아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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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아모 아비아테 아비아노 에세레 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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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모 시아테 시아노 자 아래는 어미가 이이이 이아모 이아테 이노 에레는 아아아 이아모 이아테 아노 자 이래도 똑같죠. 아아아 이아모 이아테 아노 자 이래 이스코요 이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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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모 이야떼 이스카노 꼰준티보 빠사또는 꼰준티보 현재 아벨의 SL에 동사의 PP가 오죠. 자 다시 설명할게요. 꼰준티보 빠사또는 꼰준티보 현재의 복합시제죠. 자 그래서 꼰준티보 빠사또 형태는 현재 아벨의 SL에 PP를 쓴 거죠. 괜찮으시죠? 자, 우리 꼰준티보 다른 복합시제 꼰준티보 임페르페토 볼게요. 자, 아베레 아베시, 아베시, 아베세 자, 3인칭 변화하는 거. 자, 여기 조심하시면 되죠. 아베시모, 아베스테 아베세로. 에세레 포시, 포시, 포세 포시모, 포스테, 포세로 자, 아래는 어미가 아시, 아시, 아세 아시모, 아스테, 아세로 세례, 에시, 에시, 에세, 에시모, 에스테, 에세로. 이래, 이시, 이시, 이세, 이시모, 이스테, 이세로. 자, 여러분, 꼰준띠보, 드라파사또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꼰준띠보, 드라파사또는 꼰준띠보, 임베르페토의 복합시제로, 꼰준띠보, 임베르페토 아베레, 에레이의 PP의 형태를 씁니다. 여러분, 꼰준 띠보 네 가지 시제 형태 괜찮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접속법의 개념과 접속법의 네 가지 시제 현재, 과거, 반과거, 대과거의 시제표와 접속법 시제의 규칙, 불규칙 동사 활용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우리 본격적인 접속법 용법에 대해서는 58강에서 이어가 볼게요. 알로라 치베디아모 괴사 브로스 마 i 지 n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